어쩌다 보니까 릴레이 영상 일기를 쓰게 되었는데 일빠를 맡게 되었어요. 평소에 일기 안 쓰는 편인데 오랜만에 쓰려니까 감이 안 잡히네요. 어쨌든 오늘 평소와 같은 날을 보내던 중 메일이 하나 왔어요. 직접 만드신 게임을 플레이해달라는 내용이었어요. 오늘은 이 게임 한 것 빼고는 특별한 일이 없었어요. 굳이 고르자면 하스스톤에서 전설 카드가 뜬 정도? 오늘 한 일은 나열해보자면 이 정도예요. 맞아요. 그동안 써보고 싶었던 텍스트 효과를 지금 이 기회에 써보고 있는 겁니다. 영상이 너무 허접한 것 같지만 첫 영상부터 너무 잘 만들면 다음 사람은 부담스럽기 때문에 대충 만든 거예요. 이제 슬슬 영상을 마무리해봅시다. 다음 릴레이 영상을 만드실 분은 하리게임즈입니다. 감사합니다.